먹을 텐데. 자, 오늘은요, <laughs> 세상에 오늘 아침 기온이 마이너스 17도였나? 춥습니다. 근데 뭐 이 추위도 이제 거의 끝났겠죠? 자, 오늘은 제가 집에서 배달 음식으로 많이 시켜 먹었었는데 너무너무 맛있어갖고 언제 한번 가게 가갖고 먹어야지 먹어야지 하다 한 번도 못 가봤는데, 요즘에 이렇게 거절을 하도 많이 당해가지고 가게 섭외하기가 너무 겁나서 우리 매니저한테 와이프랑 한번 가서 시켜 먹어보라고 그러면서 슬쩍 한번 섭외도 해봐라 그랬더니 성공했다는 거예요. 아, 완전 신나가지고 먹으러 왔습니다. 아, 기대됩니다. 들어가서 얘기하시죠. 너무 춥다. 자, 오늘 찍을 곳은 바바라스 키친이라는 곳입니다. 저희 매운 짜장 떡볶이랑 계란 2개? 여기가 짜장 떡볶이가 너무 맛있고 튀김을 너무너무 잘해. 그래서 나는 바지락찜 이런 걸 잘한다는데 집에서 시켜 먹으면 면이 뿌니까 한 번도 안 시켜봤는데, 저는 마가린밥을 먹어봤는데 대단히 죄책감이 들면서 맛있는 겁니다만 오늘은 좀 참고, 바지락찜이 맛있다는데 먹어보고 싶긴 한데 그냥 올리브 바지락찜 순대볶음도 하나 주세요. 그래, 집중해서 먹자. 야, 그래도 그래, 이런 데도 좀 와야지. 근데 진짜 우리 이태원 버거스낵도 시켜만 먹다가 간 거 아니야. 근데 이 집도 한 10번은 넘게 시켜 먹은 것 같아. 딱 맛있어가지고. 여기 버드와이저 생맥 하나랑 소주 하나만 주세요. 차두야, 차두 일로 와봐. 여기가 어디야? 차두야, 짜장 떡볶이 먹어볼까? 소주 한 잔 줄까? 소주? 어제 너무 많이 마셨어? 힘들어. 지금 신기해. 지금 새로운 사람들이 있어갖고. 어쩜 이렇게 싹 붙어있니 얘는. 그러니까 저녁에 한번, 어? 근데 메뉴가 조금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없어가지고
아, 저희가 원래 소주집이었는데 제가 너무 힘들어서 맛장사로 바꾸면서 안주를 좀 많이 뺐어요.
줄였어. 그죠? 뭐 전이랑 뭐, 아,
네. 거의 그냥 분식집 위주로, 네, 원치 않게.
왠지 잘할 것 같았는데.
너무 이쁘죠?
네.
자두야, 자두.
자두야, 일로 와. 자두야. 간식.
현수는 오늘 건강검진 때문에 아침부터 흰죽을 먹고 식사를 못하고 저랑 손 감독이랑 둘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한때 짜장떡볶이에 막 꽂혀가지고, 근데 이게 사실 짜장떡볶이는 여러분 그냥 짜장라면 스프? 그러니까 춘장 쓰면 조금 더 고급스러운 맛이 나고, 그냥 떡볶이가 뭐예요? 설탕, 고추장, 고춧가루, 물엿, 네, 그 다음에 미원, 이게 끝입니다. 뭐 물론 후춧가루를 넣어도 되고 육수를 해도 되는데, 거기다가 고추장 반, 춘장 반 해서 볶던지 아니면 고추장 조금만 넣고 짜장 스프를 넣으면 짜장 떡볶이가 되는 건데, 일단 1번은 귀찮고 2번은 그 맛을 쫙 그렇게 마음에 들게 내기가 쉽지 않아요. 저도 많이 해봤는데, 근데 이 집이 썩 맛있게 마음에 들게 딱 매콤하게 잘하고, 몰라요, 저는 와본 적은 없으니까. 근데 일단 배달 음식은 무조건 배달 음식이 맛있으면 가게가 더 맛있다는 뜻이니까. 그래갖고 막 찾아보다가 진짜 20대 초반만 오더라고 여기는. 한번 되게 오려고 했었어. 야, 2차 거기 갈까? 1차 거기 가볼까? 근데 항상 시간이 안 맞았고, 여기 무슨 뭐 김치전 무슨 뭐 하여튼 소주 안주가 꽤 있었는데 말씀하신 대로 포장마차였으니까 아, 여기 잘하겠다 가고 싶다 했는데 딱 그냥 분식집으로 바꿨구나. 이제는 그냥 바지락찜 떡볶이가 끝입니다. 마가린밥이 장난 아니야. 진짜 먹으면 이렇게 가서 옆구리로 분. 근데 완전 맛있어.
바지락 좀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껍데기는 여기다 버려주시면 되세요.
먹어볼까요? 사실 요게 화이트 와인에도 어울리지만 사실 소주에 잘 어울리잖아. 오, 맛있어요. 아이고, 아이고죠. 아이고, 이 구역에 미친년은 나야가 아니라 이 구역에 사랑받는 강아지는 나야. 좋아. 그래, 실컷 놀고 와. 그 마가린인가?
요거 성시경 레시피 보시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냥 마늘에다가 파랑 올리브에다가 바지락 볶다가 간하고 와인 넣으시고 하면 되는데, 마무리에다가 마가린 마무리인 것 같아. 그래서 되게 뭔가 뭐랄까, 그래서 20대 초반들이 좋아하는 거 아닐까? 뭔가 되게 쓸데없이 막 멋부린 고급 맛이라기보다 그냥 되게 진짜 소주에 먹을 수 있는 바지락 양식 국물? 되게 뭔가 영하다. 이런 건 바지락 까먹는 재미가 있죠. 왔어? 응? 다 했어? 인사 다 했어? 소주 먹을 거야? 그러니까 빵이 있으면 빵을 찍어 먹기에는 조금 육수를 많이 했다 그래야 되나? 소주 먹으라고 국물을. 이제 이런 데도 좀 오고 해야지. 좀 어려진 느낌? 국밥이 아니라 이렇게. 장롱에서 맨투맨도 꺼내 입고 왔잖아. 영해 보이려고. 이거 제가 다음에 레시피에서 한번 해드릴게요. 완전 쉽고 간단합니다. 바지락만 있으면 뭐. 아, 그리고 이 집의 좋은 점은 어쨌건 배달이 된다는 거. 거봐. 그래서 안 시킨 거야. 면이 불 거 아니야. 집으로 배달하면. 먹어보고 싶은데 떡볶이만 시켰었거든. 야, 되게 잘 어울리네. 네. 얘는 시켜 먹어봤었는데 훨씬 맛있다. 뜨거우니까. 와, 약간 미소의 집에서 먹은 튀김 순대 그런 맛이 나는데, 그건 튀김이고 얘는 좀 덜 바삭거리는, 그러니까 바삭거리지 않아요. 눅눅한데 되게 짭짤한 들깨 소스? 어디? 이렇게 먹으라는 거 아니야. 고맙습니다.
어디? 오랜만에 매운 떡볶이. 이거야. 내가 아저씨라 그런가? 난 이렇게 포크가 불편하지. 젓가락이면 좋겠는데. 아니, 아니야. 맞다, 튀김. 얘가 되게 괜찮아. 한번 먹어봐. 잘하지? 야, 떡볶이에 소주 오랜만에 먹는다. 사실 잘 할 일이 없는 조합이지. 학창 시절엔 소주를 안 먹으니까.
저래 떡볶이에 맥주는 많이 먹죠.
근데 소주는 잘 안 먹잖아. 근데 소주가 훨씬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아. 근데 확실히 가게가 어린 친구들이 많이 오는 가게인 게 지금 세 테이블이 와 있는데 세 테이블 다 20대인 거지. 여기 만약에 뭐 스트레이키즈나 뭐 이렇게 앉아 있었으면 난리가 났을 텐데, 저 아저씨가 유튜브 찍으러 왔구나. <laughs> 아무도 신경을 안 쓰잖아. 아저씨 화이팅! 약간 화이팅도 없이. 자두가 더 인기 있어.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어린 친구들이 오는 가게에 오면 나한테 신경을 안 쓸 것 같아. 이게 딱 분식인 게 먹으면서 와, 몸에 좋다 이런 생각은 정말 1도 안 들잖아. 그냥. 근데 너무 잘 간이 좋고 맛있고 땡기고 계속 먹고 싶고. 아, 이건 진짜로 짜장 떡볶이 중엔 여기가.
가게 맛. 계란 하나 먹어봐. 나는 <clears throat> 너무 아저씨인 게 지금 계란 딱 먹고 무슨 생각 났게? 옛날에 잔술 팔았잖아. 터미널, 뭐 떡볶이집, 특히 지방은 이제 오뎅 먹고 잔술 먹고 떡볶이 1인분만 주세요 해가지고 계란 삶은 거 해갖고 거기서 먹는 아저씨들이 있었거든. 그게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야. 떡볶이 먹으면서 아저씨들 컵에 소주 먹는 게 딱 그때 생각이 났어. 지금 오랜만에 떡볶이랑 계란이랑 딱 소주 먹는데, 아 맞아, 그때 잔술이 맛있었었지 하고. 맞아. 다 하고 왔어? 일 다 했어? 근데 네가 있으니까 뭔가 상황이 스무스하게 돌아간다. 고맙다. 단무지는 왜 손으로 먹으면 맛있을까? 참 신기해. 전에 신인 때 그때는 막 건달이 많았거든, 가요계. 우리 시경이 형이랑 한잔 해야지 하면서 다 항상 이렇게 그 사람들은 이렇게 이걸 땡겨 이렇게 하고 소주 쫙 해갖고 한잔 해라 시경 하면서 딱 자기는 단무지에다가 이렇게. 근데 또 그게 또 맛있어 보이는 거야. 어릴 땐 참 이상하게 멋있어 보였어. 아, 이건 진짜 살찌는 맛이다. 근데 이거 매일 먹으면 진짜 진짜 돼지 됩니다. 그치? 자주처럼 늘씬해야 되는데, 그치? 음? 배달로만 시켜 먹다가 직접 한번 와서 먹어봤는데, 그래서 개인적인 추천은 무조건 짜장 떡볶이와 튀김입니다. 순대볶음도 배달했을 때보다 3배 맛있네요. 순대볶음도 괜찮고 약간 별미가 땡길 때 요거에다 소주 한잔 먹고 싶다. 가볍게 맥주 한잔 먹기도 좋고 아주 괜찮은, 뭐 당연히 살은 좀 찌겠죠. 예. 먹으면서 약간 죄책감이 드는 음식입니다만 뭐 어떤 음식은 안 그래? 바지락찜은 딱 우리가 생각하는 거에 좀 더 뭔가 캐주얼한 느낌? 양식 느낌은 아니고, 근데 마가린 향이 좀 세서 또 호불호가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면도 아주 탱글탱글하고 바지락 양 되게 많고 싱싱하고, 하여튼 제 추천은 무조건 떡볶이랑 튀김이랑 순대입니다. 오늘 자주 덕분에 촬영이 잘 돼서 너무 고마워.
그럼 나도 떡볶이 하나 줘. 안 돼.
가정에서
먹을 텐데. 야, 뭐, 어느새 소주 다 먹었네?
키우면 안 되는 줄. 시가?
맛있어.
근데 어제 가격보다
현수가 뭘 안 먹으니까 되게 이상하네.
저도 어색해요.
왜?
만져, 만져달라고.
어? 만져달라고? 아휴, 아무한테나 저렇게 애정을 달라고 하면 어떻게 하니. 나도 좀 그럴까? 아무 데나 가서. <laughs> 계속.